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리깡을 해볼 거예요. 짜란. 이렇게 많은 택배들을 깡, 깡 해볼 겁니다. 먼저 커터칼을 준비, 잠깐만요. 먼저 커터칼을 준비하고, 처음으로 뜯을 택배는 요거. 요건 딱 보면 어? 찢어져 있어요. 아, 아무튼 요거는 아, 맞다. 아, 찢어져 있어. 요거는 컬러 슬리브죠. 화이트입니다. 꽤 괜찮은데요? 짜란. 제가 무채색 러버인데 통들이 다 알록달록 해가지고 좀 그래서 사줬습니다. 슬리브들이 있는 통에 드, 드, 들어갈까요? 다 안 들어갈 것 같으니까 음, 요만큼만 넣고 요만큼은 다른 통에 넣어놓겠습니다. 아, 요만큼도 안 들어가려나? 대박, 들어가네요. 순간이동을 시켜볼게요. 여기로. 아, 됐다. 첫 번째. 어, 쓰레기를 이렇게. 두 번째는, 예. 얘는 커터칼로 긁어내겠어. 네일팁을 좀 해봤어요. 근데 네일만 칠한 거고 네일팁은 없어요. 네일팁 살라고 했는데 없네요. 와, 이거 진짜 예뻐요. 아, 요 표지가 너무 예쁘고요. 블랙 화이트로 샀어요. 응? 뭐가 별로 없네요. 에? 안 나와. 안 나와. 찢어버릴까? 찢, 찢어버리자. 아, 찢었는데도 아직 안 나. 더 있어요. 아하. 다음. 아하. 치우고요. 안 좋지. 짜잔. 귀여운 게 많아요. 대박. 왜 이렇게 예뻐?
우와, 애용하겠습니다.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다 구울 때 쓸게요. 그리고, 아, 잠깐. 그리고, 그 다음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 영수증 같은 게 다 뭐라고 하지? 아무튼 가려서, 어, 네, 가려서 무작정 뜯었습니다. <gasps> 귀여워. 귀여워요. 오, 거, 거꾸로 됐네. 아, 알리. 음, 괜찮네요. 너무 귀여워요. 이거 너무 얘도 잘 쓸 것 같습니다. 너무 미쳐돼요. 그 다음, 짜잔. 다꾸할 때 할, 쓰, 쓰려고 했는데, 스티커겠죠? 스티커 아니면 뭐 포장기에서 쓰고, 다꾸를 또 좋아하거든요. 스티커네요. 우와, 되게 러블리한 귀여운 스티커들이 많네요. 발레? 그런 것들도 있고요. 뭐야, 약간 포스터라고 해야 되나? 이때 떼지게 하겠죠? 안 돼, 어, 네이티브 포스터. 그냥 붙여 쓰는 건가 봐요. 근데 뭐, 풀, 풀테이프로 붙여 쓰지 뭐. 얘도 쓸 거고요. 일단은. 그 다음 까볼 것은 이 녀석. 너무, 아, 이거 하찮, 하찮지 않아요? 하찮다고 해야 되나? 네, 하찮아요. 아니, 얘, 얘 딱 보자마자 너무 귀엽, 아유. 하지, 아니, 네, 키티. 제가 또 키티를 좋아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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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한교동 아이스크림이었어. <laughs> <gasps> 대박, 귀여운 거 너무 많잖아. 시, 시나모롤이 빙수가 됐네. 이 뭐야, <laughs> 포타코. 아, 크로미 그 이쁜데? 아니, 제가, 이, 저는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으흠. 어, 오므라이스도 있어. 시나모롤, 시나모롤 빵 위에, 어? 폼폼푸린이 올라가 있네? 포차코 감튀. 응? 잠깐. 아, 아, 마법사. 쿠로미 마법사. 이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 많이 소개를 할게요. 이것도 있고, 어, 제가 제일 기대한 거. 보면 아실 거예요. 루피 스티커. 어, 화, 초점, 초점이 안 맞아. 우와, 나 이거 딱 보자마자 너무 귀엽잖아. 잔망 루피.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응? 잠깐만. 피부 색깔이 좀 이상한데? 저, 잠깐만. 보라색인데? 왜 보라색이야, 배가? 이 테무. 아니, 아니, 테무 아니고 알리. 어, 죄송합니다, 테무. 와, 근데 귀여운 거 많다. 어머야. 얘는, 어, 꿈벅꿈벅 조는 루피. 얘는 집어당겨지는 루피? 아무튼, <laughs> 아, 아무튼이 왜 자꾸 나오지? 얘네도 있고요. 얘도 제가 기대하던 거 너무나 귀여워 보였어요. 아, 근데 이게 원본 영상이 아무래도 한 십 분? 팔 분 넘을 것 같아요. 아, 얘는 안 좋겠네. 원본 영상이, 아우, 진짜 좀 길어가지고. 응? 짱구도 있네? 짱구도 있어요. 귀엽다. 나 이런 스타일 너무 좋아해. 오, 너무나 귀엽다는. 얘가 다꾸할 때 쓰거나 덤으로 줘야 되겠어요. 덤으로 줘야겠다. 그 다음, 이건 통. 이것은 포장기분들이 많이 쓰시는, 쓰시는가? 아무튼, 아, 아무튼 그만. 이게, 어, 진짜 갖고 싶어. 왜 이렇게 안 뜯기지?
죄송합니다. 제가 좀 초보라서 깡은 하는데 별로 못 찍어요. 우와, 꽤 괜찮... 잠깐만요. 재정비. 어, 됐다. 이게 원본 영상이 십 분이 넘어요. 오, 깜짝이야. 아, 여기 스티커 넣으면 되겠다. 대박이네. 저 안, 지금 안 나, 안, 시켰는데 안 나온 게 뭐냐면은 얘거든요. 얘가 진짜 뭔지 모르겠어요. 꽁꽁 싸매져 있어서 어, 어, 열심히 뜯어줄게요. 어? 아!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 저희 엄마가 동생 시킨 건데. 동생 거 시킨 건데. 일단 얘 패스하고요. 궁금해하시면은 뭐 올려줄 수도 있어요. 어, 얘는 보관함 그래서 조심히 없어요. 아마도? 으아! 진짜 안 빠진다. 아, 아. 이거는 여러 포장기분들이 많이 쓰시는 보관함. 얘 닫을 때 조심해야겠네요. 투명하고 이뻐요. 초점이 어떻게 맞나? 아무튼 얘가 제일 커요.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수학 바이. 오, 원본 영상 십일 분이 없네요.